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전병칠입니다. 21년부터 개정된 한국전기설비규정에 따라 접지선, 즉 접지도체의 색깔은 단일 녹색에서 녹색, 노란색의 두 가지 색이 조합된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두 색깔이 단순하게 섞여 있기만 하면 될까요? 어떤 전선은 이렇게 녹색의 비중이 크고 어떤 전선은 이렇게 노란색의 비중이 커 보이는데 이 둘 다 상관없는 것일까요? 우리나라 관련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헷갈릴 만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전기 규정의 기준이 되는 한국전기설비 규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전기설비 규정의 121.2 전선의 식별에서는 전선의 색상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1항은 각 상에 따른 전선의 색상과 중성선이 청색으로 구분되는 것을 설명하죠. 그리고 여기 보호도체가 녹색, 노란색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색상만 표시되어 있을 뿐 더 자세하게는 설명되어 있지 않네요. 이 세부적인 내용을 알기 위해서 한국전기설비규정 핸드북을 살펴보겠습니다. 핸드북은 각 규정에 대해서 현장의 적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여기 핸드북의 내용에는 이렇게 설명되어 있네요. 대표적으로 보호도체의 색상은 녹색, 노란색의 두 색 조합으로 부호화가 적용되는 도체의 15mm 길이에서 이들 두 색상 중 한 색이 절연체 표면적의 30%를 점유하되 70%를 넘지 않아야 하며 다른 한 색이 해당 표면의 나머지를 점유해야 한다. 자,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인즉슨 녹색이나 노란색 중 한쪽이 최소 30%, 최대 70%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대부분이 녹색이거나 대부분이 노란색인 보호도체의 색상은 이 규정에 어긋나는 거예요. 이 내용은 한국전기설비규정 핸드북에만 나오지는 않습니다. 인간과 기계 간 인터페이스, 이 표시 식별의 기본 및 안전 원칙에서 장비단자, 도체단자 및 도체의 식별에 대해 규정하는 KEC IEC 60445의 6.3.2 보호도체를 살펴보면 보호도체는 그린, 옐로우 조합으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북과 똑같이 한쪽의 색상이 최소 30%, 최대 70%가 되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죠. 종합적으로 위 규정들을 살펴보고 결론을 내리자면 접지도체의 색상은 녹색, 노란색이 섞여 있되 한쪽이 최대 70%를 넘지 않아야 하니 지나치게 한쪽 색상의 비중이 큰 접지도체는 사용할 때 다시 한번 이 조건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꼭 확인하고 사용하세요. 다산에듀.